그리고 국내 엔젤 통계는 소득공제 대상으로 보통 얘기를 합니다. 엔젤은 일반적으로 벤처 캐피탈하고 유사하지만 보완적인 역할들을 합니다. 엔젤은 주로 사업 구상이나 초기 성장 단계, 매출이 일어나기 직전, 그때 투자를 많이 하고, 벤처 캐피탈은 앞서 얘기한 것처럼 매출이 일어난 후기의 성장 단계에서 투자를 주로 합니다. 이게 이제 완전히 대비되는 거고, 엔젤은 창업자랑 좀 아는 지인 관계거나 친분 관계가 있는 경우 의리로, 혈맹으로, 지연으로, 혈연으로, 학연으로, 뭐 어떤 관계로 인연이 있어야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그 인연이 동기부여가 됩니다. 네, 벤처 캐피탈은 성장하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지표들, 과거의 성과들을 보고 투자를 하지요. 그다음에 엔젤 투자 동기, 엔젤은 기본적으로 수익성이 있어야 개인들이니까 그거로 생계를 유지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 돈 망가지는 걸 바라지는 않으시니까 회수가 다 된다라는 전제로, 또 수익이 난다는 전제로 투자하는 부분이니 수익성이 일단 괜히 생각하는 것보단 높죠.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LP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리미티드 파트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투자한 비용 일부 버전만큼을 한정적으로 만약에 저기 그림처럼 3명이 각각 1억씩 LP로 모아서 자금을 펀드를 만들었다. 그러면 3억 펀드를 벤처 캐피탈 중개인에게 요청, 의뢰를 해요. 위탁을 해요. 그럼 그분들이 3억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수익이 생겨서 4억이 생겼다. 그러면 1억씩을 일단 상환하고 투자 이익이 1억이니까 그걸 3명한테 3, 3, 3으로 나눠주는 게 아니라 중간에 관리가 있으니까 뭐 2.5, 2.5, 2.5 이렇게 나누자. 그러면 투자자들은 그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중간에 한 명이 또 생긴 거죠. 엉뚱하게 관리자가. 네, 그렇게 운영해서 수익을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얘기하는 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투자 단계에 엔젤은 당연히 이제 초기 선호를 하고, 또 선호한다기보다는 초기에 있는 기업들이 주로 와요. 요청을 하고, 고수익을 요구하지만 친분 때문에 고수익이 잘 안 되고 있고, 뭐 공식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저렇게 꼭 됐으면 좋겠다, 뭐 이 정도지 이렇게 명확하게 구별이 되지는 않습니다. 또 자금 지원이나 전문 지식 노하우를 제공하는 게 엔젤들이 많고, 개인의 자산 또는 개인들의 자산이 좀 적을 경우에는 펀드를 조성해서 함께 넣는 것들, 고 지인, 혈연, 학연 뭐 여러 가지 인연으로 되어 있는 거라 요건이 뭐 명확히 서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매칭을 하려면 적격 엔젤이 되거나 클럽이 되거나 전문 엔젤이 되어야 합니다. 그다음 위험성이랑 투자 회수 불가능 상황들이 늘 존재하죠. 일례로 투자를 했는데 그 개인분이 교통사고로 만약에 사망을 했다. 그러면 인연이 끊어지는 거니까 그건 이제 날아가는 경우가 가끔 생겨요. 실제로 제 아는 분들도 그렇게 투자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고, 뭐 불행한 일이긴 하지만 그 불행한 일 이후에 투자자에게도 불행한 일이 된 거죠. 결국은 그런 것들이 생기기도 하고, 또 성공하면 또 그 만족감 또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좋은 느낌? 이런 것들이 벤처 캐피탈보다는 엔젤이 훨씬 더 좋아요. 그 투자에 대한 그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만족감, 그런 표현보다는 뭔가 성취감? 네, 투자에 대한 성취감이 훨씬 좋습니다. 또 거리 기업과의 관계도 끈끈한 편이죠. 네, 벤처 캐피탈은 그거랑은 좀 다르다. 그 정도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따로 이건 한 주 강의 내용으로 찬찬히 다 살펴볼 겁니다. 또 엔젤이 투자가 되면 기업 입장에서 뭐 효익이 있으니까 엔젤을 계속 선호하겠죠. 첫 번째는 뭐 급한 자금을 넣어주니까 그게 가장 고맙죠. 또 대출을 받거나 뭐 이런 거 하면 요건이 좀 안 될 때 또 선한 마음으로 투자를 해주시는 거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많이 받게 되고, 처음에는 그런 고민을 안 했었는데 엔젤 투자자들이 들어오면 투명성을 계속 높여 나가야 해요. 그냥 언제 상환을 할 수 있는 건지, 그냥 스타트업들은 대부분 주먹구구 방식으로 있는 돈 갖고 쓰고 없으면 좀 열악하게 살고 또 벌면 또 나누고 또 쓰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다면 엔젤 투자자들이 들어가면 경영 관리 개념으로 또 투자 회수의 개념, 또 객관성 유지하는 걸 때문에 절차, 그 다음에 행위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요구를 많이 해요. 서류 문서들도 좀 잘 만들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투명성이 본의 아니게 좀 더 높아집니다. 또 엔젤분들이 자금뿐만 아니라 경영 지원들도 계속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경영이 많이 개선이 됩니다. 처음에 생각했던 뭐 제조만 하던 것들을 뭐 서비스 디자인 또는 연구 개념으로 확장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제 사업 다각화의 동기부여가 많이 됩니다. 또 공학자들이 투자하는 경우들도 많게 되면 또 관련 전문 기술, 과학기술들이 투입되기도 하고, 또 마케터 출신의 경영자들, 투자자들이 들어가면 또 의외의 유통 라인들이 선정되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공감이 잘 안 될 텐데, 예를 들면 백종원 아저씨가 가끔 방송에 나와서 농가에 방문하고 이 재고 많은 거 어떡하나요? 뭐 이런 얘기하다가 뭐 갑자기 키다리 아저씨에게 전화하겠다. 그런 사례가 한번 있었는데 그게 강원도 감자였었어요. 엔젤 현금을 투자한 건 아니죠, 백종원 대표가. 근데 농가 입장에서는 감자가 계속 풍년이었는데 안 사서 썩어가고 있고 싹이 나고 있다. 뭐 답이 안 나온다. 게다가 못난이 감자고 양품은 다 팔렸는데 중품들 좀 작은 거 이런 게 안 팔려서 뭐 비료로 쓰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되게 가슴이 아팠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자기 요리 프로그램에 감자를 좀 쓰겠다. 그래봐야 뭐 몇십 킬로 정도를 쓰는 거지 톤 단위로 남아있는 건 못 쓰잖아요. 그 부분에 사업다각화로 뭐 그거 튀겨서 팝시다, 뭐 구워 팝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아는 사람에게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그럼 이제 성장성 제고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마트 대표였던 거죠. 그래서 이마트 대표가 감자 그러면 저희 이마트에 뭐 이벤트 품목으로 한번 뿌려볼게요. 박스로 저희가 한번 구매해서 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톤 단위 재고가 다 처분됐던 드라마틱한 사례가 있었어요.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현금 투자가 아닌 현물 투자, 관계 투자를 해서 기업인들에게 도움을 줬는데 백종원 대표가 거기서 뭐 수익을 챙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그건 이제 그들의 회수 방법일 거고 기업 입장에서는 효익을 봤죠. 효과가 생겼으니까. 네, 그런 케이스들이 엔젤 투자 쪽에서는 드라마틱하게 가끔 발생이 되는 거고, 그걸 기대하는 스타트업들도 의외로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가계 입장에서의 효과, 엔젤 투자자들 입장이겠죠. 그들 입장에서는 재테크를 어차피 하게 되잖아요. 또 요즘 뭐 투자 존이나 뭐 이런 전문가분들이 나오셔서 100에서 자기 나이를 뺀 만큼을 투자 비중으로 놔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이해는 됩니다. 또 공감은 되지만 그만큼 투자할 돈이 있을까? 투기하고 투자가 구별이 될까? 뭐 이런 생각은 좀 하지만, 재테크라는 개념으로 보면 뭐 집을 사고 주식을 사고 예금을 넣고 뭐 이런 방식으로 또는 많이들 하는데, 그 중에 엔젤 투자, 스타트업에게 투자하는 것도 자산 증식의 기회로 요즘 이제 많이 커져가고 있고, 관계가 넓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생들 사례도 제가 몇 번 들어봤었는데, 창업 동아리들을 통해 가지고 기업을 설립하고 창업 동아리 멤버들끼리 뭐 등록금 투자겠죠. 사이즈는 자기가 군대 가는 사이에 등록금을 부모님에게 어떻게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 학기 등록금을 투자하고 군대 갔다 왔더니 등록금의 몇 배가 회수가 됐더라. 물론 그 베스트이긴 하지만 그렇게 투자하면 포트폴리오가 된 거잖아요. 또 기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니까 호감도가 높아져서 좀 더 많은 제품들을 쓰는 뭐 이런 것들도 되고, 자금 운용의 건조나 장기 투자를 하는 거니까 단기로 투기화하는 부분들을 가계 입장에서는 좀 방지할 수 있다. 그래서 엔젤 투자를 일반인들도 하면 어떠냐 뭐 이런 얘기는 하지만 이게 너무 많으면 또 통제 관리가 안 되고 또 사행적으로 파행적으로 운영이 될 수도 있는 여지가 좀 많은 분야라서 사고가 분명히 나면 통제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건전화의 기능은 있지만 또 반대로 다 보면 포트폴리오의 다각화는 분산의 기능은 있지만 너무 흩어지면 수익률이 좀 낮아질 수도 있고 기업의 이해도가 높아지는 건 좋지만 너무 많이 알아서 불편해지는 관계도 될 수 있고 자금 운영이 건전해지지만 또 사행화될 수 있는, 투기화될 수 있는, 또 전문화될 수 있는 구조들도 충분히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국민 경제에 대한 기여들도 많아요. 엔젤 투자가 활성화되면 지역을 거점으로 많이 하게 돼요. 그 매칭도 전문 엔젤이나 이런 데들은 지역 단위로 하면 배수가 조금 더 높게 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역 경제에 당연히 도움이 될 건데, 만약에 많이 망가지면 지역의 이제 관계, 신뢰도가 황폐될 수도 있겠죠. 사기치고 다니는 팀들은 아예 그 동네 못 다니거나 고향이 없어지는 거니까, 물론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문제들도 있고요. 자본시장이 활성화되면 기업체들은 자금 조달하기가 은행도 가보고 저축금융고, 협동조합 이런 데들도 아니, 자금조합, 농협, 새마을금고 이런 데들도 가보고 제3금융도 가보고 엔젤금융도 가보고 이렇게 되면 자본을 조달하기가 훨씬 유리하니까 기업체들한테는 좋아질 겁니다. 당연히 국민경제에 기여가 되죠. 순기능으로 모두 된다라고 얘기하기는 자신 없지만 분명히 예상은 됩니다. 순기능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우리나라 엔젤에 대한 규모 이런 것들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엔젤도 워낙 많이 움직이고 있고 또 적격 엔젤로 공식적으로 활동하는 분들이 한 1만 명 정도가 되니까 꽤 많은 거예요. 사람들이 많은데 엔젤 투자는 벤처 캐피탈과 좀 달리 투자에 대한 실적 보고를 할 이유가 없어요. 또 소액이기도 하지만 1,000만 원, 2천만 원이 소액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이고 또 현물로 경험이나 노하우로 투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투자냐, 돕는 거냐, 아니면 또 일부는 급여를 받으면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물론 급여가 비현실적으로 좀 작겠죠. 실제 전문가들이니까 컨설팅하는 건 아니지만 소액으로 받으면서 계속 성장 과정들을 돕는 구조들이 있어서 신고, 보고의 의무가 없다. 이게 좀 특징이에요. 간결하긴 합니다. 또 반대로 얘기하면 벤처캐피탈은 신고와 보고의 의무가 있습니다. 투자자들 LP라고 해서 자금을 모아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는 보고를 해야 되니까 의무가 있는 거죠. 통계값들을 보면 총 투자액 한 2018년까지 한 4천억 정도 된다. 그건 이제 앞서 살펴봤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4천억 중에 한 절반 정도, 60%, 3천억, 2천억 후반까지는 실제 투자가 됐더라. 요거를 개수로 보니까 한 600개, 700개 정도까지는 투자를 했더라. 그리고 그 투자 건수가 한 14,000건 정도 되는 거니까 정말 잘게 잘게 쪼개서 들어가는 거고, 거기에 투자한 사람들을 보니 한 10,000명 정도 되더라. 그러면 그냥 산술적으로 1,000만 원씩은 넣은 거예요. 1,000만 원씩은 넣어야 그나마 이 개수가 나오는데 그 1,000만 원을 모아서 더블 2배 정도 묶어서 2명, 3명 정도 묶어서 한 600여 개를 넣은 거죠. 진짜 기업한테 한 2천만 원 투자 받았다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뭐 이럴 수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경영자문이나 이런 것들 연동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건 좀 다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 엔젤 투자를 하는 절차들도 좀 보실 필요가 있고 여러분들도 다 엔젤이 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한번 좀 살펴보면 우선은 기업을 대상 또는 기업에 대한 정보를 얼마나 아느냐가 투자의 적격성을 판단하는 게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순차적으로는 처음엔 이제 소싱이라고 해요. 딜 소싱이라고 해서 투자 기업들을 찾습니다. 그것도 뭐 의도적으로 막 찾는 게 아니라 지인들의 추천 또는 본인이 알고 있던 기업을 관찰 또는 우연한 관계 속에 소개받는 개념들이 되면 소개 내용들 가지고 일단 인지를 하죠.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딜 소싱 끝나고 나면 due diligence라고 했고 현장 실사, 사업을 진짜 하는지, 사무실은 있는지, 종업원은 있는지, 상품은 어느 정도 만들었는지, 그 사람의 마인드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봐요. 조직력하고 자원, 그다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사업 기회, 그다음에 창업가의 마인드, 이 정도까지는 보고, 그러고는 얼마를 투자하기를 원하는지, 또 어느 정도로 회수 상환을 하려고 하는지 가치평가를 한번 해보는 거죠. 그리고 투자 협상을 합니다. 얼마를 넣을 테니 몇 년간 배당으로, 또는 몇 년간 이해관계자로, 또는 몇 년 후엔 어느 정도로 상환한다. 이렇게 계약이 되면 그 다음부터 모니터링하고 후원하는 일을 해요. 어드바이저 일을 하고, 그리고 그 요건이 다 끝나면 주식을 매각하거나 투자금을 회수하거나, 매각, 결국은 주식을 매각하는 거죠. 빌려준 돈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주식으로 전환한 걸 다시 현금으로 전환을 해야 되니까. 이런 구조 절차로 되고, 이게 짧으면 뭐 1년 내에 되기도 하지만 길면 한 2, 3년 걸리는 경우들도 허다합니다. 그래서 혼자 하기엔 너무 벅차니까 클럽을 만들죠. 뭐 지역 펀드처럼 지역에 아는 지인들끼리 모여서 뭐 한다던가, 또는 특정한 아이템 분야에서 뭘 한다던가 클럽을 만들어요. 그래서 투자 정보도 교환하고 실제 모아놓은 자금들을 조금 더 풍성하게 제공하기도 하고, 또 관리 기능들도 서로 역할을 나눠서 하는 거죠. 그래서 초기 투자자들이 보통 한 1억 정도까지는 모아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엔젤 클럽에서. 또 그 1억 전후가 되면 이제 블럭이 요 정도 돼요. 한 5천만에서 1억 정도까지는 엔젤이 일단 커버한다. accelerator도 엔젤로 본다면 요 정도가 되어 있고, 2억 정도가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실제 펀드가 좀 돼 있는 micro VC, 또 엔젤에서 소개하는 뭐 약간 등업이 돼 있는 구조이긴 하지만 신보나 중진공들의 대출 보증을 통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지분을 통해서, 보증을 통해서 2억에서 5억 정도, 5억 내외 정도를 투자를 받는, 여기가 이제 초기 단계 정도 되는 거고요. 5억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투자 매력도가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펀드들이 공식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는 클럽 단에서 보는 거는 1억 언더 뭐 요 정도가 되는 거고, 1억이 너무 작으니까 투자조합에서 매칭을 해주는 거죠. 1대1 그러면 2억이 들어가는 거고, 1.5 그러면 한 2억 5천 정도가 들어가는 거겠죠. 네, 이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체들은 초기에 좀 편하게, 네, 좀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엔젤이지만 엔젤들 입장에서는 손실이 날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좀 더 예민하게 본다. 그래서 상호 시너지를 잘 건지면, 얻으면 중기 구조로 투자 유치가 조금 더 쉬워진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